야야. 얼른 일어나. 어? 얘가 아니잖아.
야, 너 뭐야? 여기 어디야?
그, 그게, 나는 조선의 연은 분리법의 영향에 대해 조사하기 위해 왔어. 그리고, 너가 여기 온 건 내 실수지만 말이지. 너도 함께 간다면 재미있을 거야. 함께 갈래?
조, 좋아.
전하께서 연은 분리법을 좋아하셔서 다행이야.
이제 조선은 발전할 수 있을 거예요.
연은 분리법이 뭔데 그래?
이십일 세기에 있을 때 동아시아사를 안 배운 모양이구나. 그럼 내가 설명해줄게. 연은 분리법은 조선에서 최초로 개발하는 추출법이야. 화로에 제위의 은광석을 넣고 가열하면 납이 스며들어 순수한 은만이 남게 돼. 그럼 또 다른 역사 속 순간으로 가볼까? 천오백육 년 연산군이 폭정을 일삼고 있어. 네 번의 사화 또한 발생해. 결국은 폐위되고 마는구나. 중종반정이 일어났기 때문이야. 중종이 즉위 후 조선에서는 은 채취가 금지되고 있대.
대체 왜 그런 획기적인 방법을 왜 금지하는 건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 연산군 때의 사치풍습 척결뿐 아니라 명나라의 조공 요구를 염려해 그랬다는 이야기도 있고, 은을 계속 생산하게 되면 개혁이 번창하면 농업을 중시하는 나라의 근본이 무너질 것을 우려했다는 이야기도 있어. 은채광이 금지되자 조선의 상인들은 일본의 은맥에 관심을 갖게 되지. 자, 그럼 우리도 일본으로 가볼까? 일본 사람들이 저기에 있네.
은광석은 많은데 은을 재련할 기술이 마땅치 않으니 큰일이야. 기술만 있다면 일본은 엄청난 발전을 이룰 수 있을 텐데 말이지.
최근 조선에서 획기적인 은 추출법이 개발되었다 하던데 조선인들에게 그것을 배워볼 수 있지 않을까요?
Oh yeah!
연은 분리법이 일본으로 전달되었네.
곧 일본은 은을 이용해 크게 성장하겠지? 은을 이용해서 교역을 활발하게 하고 있어. 조총도 들여오게 되지.
일본이 발전하고 있는 거구나. 하지만 연은 분리법이 조선에서는 빛을 보지 못한 것이 안타깝다.
맞아. 조선에서 이용되었다면 조선은 얼마나 발전하게 되었을까? 어, 아직 우리의 여행이 끝나지 않았어. 아직 뭔가가 더 있는 거야. 가자.